찍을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전등사. 에이, 힘이 없다. 자, 전등사.
동안거 용상방을 짰습니다. 용상방 짜고 결제를 들어간다는 이 인연이 먼 훗날에 또는 다음 생, 다음 생에 이 인연으로 해서 성가의 부처님 전에 귀하게 될 것이고, 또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한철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. 하안거, 동안거를 결제를 해서 그를 해제하고, 또 안거철에 결제를 하고 해제를 하고 삼 개월, 삼 개월을 살다 보면 내 마음이 흘러가는 것을 알 수 있고 내 업의 흐름을 흘러갈 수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정진을 하고 또 성가의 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안거철마다 이렇게 용상방을 짜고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는 얼마나 내 마음을 결제를 하고 해제를 했을까? 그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입니다. 왜? 이렇게 부처님 법에 의지해서 내 나름의 결계를 한번 다져보는 거죠. 여러분 스스로가 아, 내가 내일부터 결제를 해서 한 석 달 뒤에 동안거 해제할 때 내 마음에 결제를 한 뒤에 해제를 했을 때 무엇이 변하고 있는가를 바라다 보면 돈으로서 환산할 수 없는, 무엇으로도 환산할 수 없는 마음의 자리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막연하게 살다 보면 그 막연함이 좋을까 모르지만 시간이 흘러가고 흘러가고 흘러가다 보면 늙어서 병들어 갑니다. 어딜 갔고 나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고 가야 돼요. 가야 되는데 가는 거는 기정사실인데 그렇지만 갈 때 빈손으로 왔고 빈손으로 가는데 갈 때 가져갈 것은 우리가 지어놓은 그 가부만 가지고 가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올 동안 그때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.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. 아침에 일어나면, 아침에 일어나면 법당에 와서 삼배를 하는 것도 할 수 있으면 하고, 그렇지 않으면 방 안에서 내가 하루라도 빠지지 않고 부처님 전에 삼보에 기여하는 삼배만이라도 정진을 해 보십시오. 안 쉬울 겁니다. 백 일 동안 한다는 게 정해놓고 하다 보면 안 쉽습니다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작작수, 여러분들이 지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받아갑니다. 그게 인연법인데 부처님 전에 따라서 수행정진하는 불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난 뒤에 하루 일과에 대한 그 마음들을 정리해서 회향하는 날 그 감사, 감사하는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 깊숙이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.